예수님 안에 머무르고 계십니까? 오늘의 말씀은 요한일서 2장 18절에서 29절입니다. 말씀 살펴보기. 아이들이여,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그리스도를 적대하는 사람이 올 것이라고 여러분이 들은 대로 지금 그리스도를 적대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이 마지막 때인 줄 압니다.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지만 그들은 우리에게 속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속했더라면 우리와 함께 머물렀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이 모두 우리에게 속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여러분은 거룩하신 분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고 여러분 모두가 진리를 알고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쓴 것은 여러분이 진리를 몰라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며 또 모든 거짓은 진리로부터 나오지 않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대체 누가 거짓말쟁이입니까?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사람이 아닙니까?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사람이 곧 그리스도의 적대자입니다. 누구든지 아들을 부인하는 사람은 아버지를 모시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아들을 시인하는 사람은 아버지를 모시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처음부터 들은 것을 여러분 안에 간직하십시오. 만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여러분 안에 거한다면 여러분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인데 바로 영원한 생명입니다. 나는 여러분을 속이는 사람들에 관해 여러분에게 지금까지 썼습니다. 여러분으로 말하자면 그리스도께서 기름 부어주신 것이 여러분 안에 머무름으로 아무도 여러분을 가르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기름 부어주신 것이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 가르침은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여러분을 가르치신 그대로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십시오. 그러므로 자녀들이여, 항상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십시오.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우리가 담대하고 그분이 오실 때 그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분임을 여러분이 안다면 의를 행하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에게서 난 것을 알 것입니다. 오늘의 팁. 20절 거룩하신 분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고, 기름 부음은 헬라어 크리스마로 연고, 바르는 것, 상징적으로 성령의 공급, 기름 부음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부분은 그리스도께서 기름 부어주신 것이 여러분 안에 머무름으로 라는 표현을 볼 때 예수님을 통해 성령을 받은 것을 말합니다. 22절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사람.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부인하는 사람들입니다. 이에 대해 요한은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말하였고 이것이 올바른 신앙 고백입니다. 말씀 이해하기. 빛 가운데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말했던 요한은 세상을 따르는 삶, 즉 육신의 탐욕과 안목의 정욕과 세상살이의 자랑을 추구하는 삶을 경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는 또 하나의 경계할 것이 있음을 알려줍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를 적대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공동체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공동체에 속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공동체를 떠난 이유는 신앙의 문제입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람입니다. 즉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부인한 것입니다. 요한은 잘못된 신앙 고백을 가지고 공동체를 떠나는 그리스도를 적대하는 사람을 경계하라고 알려줍니다. 그러는 한편 올바른 신앙인으로 자랄 것을 격려합니다. 먼저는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을 통해 진리를 아는 것입니다. 원독자들 시대 대다수의 사람들은 진리를 알기 위해 특별한 가르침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요한은 진리를 알게 되는 것은 성령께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원독자들은 참되고 거짓이 없는 성령의 가르침을 통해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또 요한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시인해야 한다고 격려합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사람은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모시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분임을 알라고 알려줍니다. 여기서 안다는 것은 지식적인 측면을 넘어 경험으로 아는 것이고 실천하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의를 아는 사람은 알고 있는 것을 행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원독자 시대나 지금이나 거짓된 신앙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경각심을 가지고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님이 알려주시는 진리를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알아야 온전한 신앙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만든 이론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을 더 알고자 힘쓰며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오늘 묵상을 통해 알게 된 예수님의 성품은 무엇입니까? 오늘 성령님과 동행하며 맺어야 할 열매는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기도하기. 믿음의 가정들이 가정 예배를 회복하고 예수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